안녕하세요. 저는 쉐프가 아닙니다. 오직 장사를 위해 노하우를 배우러 다녔습니다. 그 노하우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 알아볼 레시피는 소바다시가 되겠습니다. 준비 재료로는 물 2000ml, 파 흰 부분 3개, 무 3분의 1개, 다시마 1장, 양파 1개, 계피 소량, 정종 200ml, 간장 500ml, 미림 200ml, 설탕 200g, 혼다시 3숟갈, 가쓰오부시 한 주먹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바다시 레시피는 소바다시 희석 원액을 만들어 보는 레시피가 되겠습니다. 희석 비율은 1대 4에서 5 정도로 맞춰서 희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채들을 한번 태워서 그 우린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린물은 500ml 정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바다시 레시피의 특이한 점은 계피가 소량이 들어간다는 게 특이한 점이 되겠습니다. 이 계피를 넣는 이유는 소바다시 원액의 유통기한을 늘려주는 부분도 있지만 이 계피의 청량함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볼까요? 1번 야채를 썰어준다. 오늘 냉소바에 들어가는 야채는 불이나 후라이팬에 한번 구워줄 거기 때문에 입자가 좀 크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파 구워서 한번 육수를 뽑아낼 거기 때문에 두께는 이 정도가 적당하겠습니다. 그리고 파는 줄기 부분이 아닌 흰 부분 위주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이렇게 같이 쓰겠습니다. 무도 두께감 있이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레시피의 특이한 점은 시나몬, 계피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게 왜 수정과도 아닌데 계피를 넣냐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겠으나 이 계피는 향균 작용도 하지만 이 계피의 청량함이 더해집니다. 계피가 많이 들어가지 않고 이 정도 소량으로 들어가면 모밀 소바에 청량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계피를 넣어주는 겁니다. 정말 계피가 들어간다는 건 특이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2번 야채를 불에 그슬려 주겠습니다. 불에 그슬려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식으로 직접 불로 그슬려주는 방법이 있고 팬에다가 그슬려 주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석쇠가 없어서 불에 직접 그슬리는 방법이 아닌 후라이팬을 이용해서 그슬려주는 방법으로 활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가 어느 정도 구워진 것 같습니다. 보실 때 이건 좀 너무 많이 구웠나? 정도로 야채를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딥한 스모키 향을 내주시고 싶으시면 야채를 좀 더 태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밀 소바 쭈유랑 우동 소바 쭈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차피 둘 다 간장 베이스로 하고 혼다시나 가쓰오부시가 들어가지만 모밀 소바 쭈유는 태운 야채가 들어감으로써 스모키한 향과 설탕이 우동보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달달하고 스모키한 향이 나는 게 소바 쭈유가 되겠고, 우동 쭈유는 구운 야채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가스오부시의 함량이 좀 많이 높고 약간 짭짤하면 우동 쭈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야채가 어느 정도 구워졌으니까 이 야채를 물과 함께 끓여서 그 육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2000이 되겠습니다. 물 2000을 절반 정도로 졸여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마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물을 절반 정도 졸여주겠습니다. 3번 구운 야채 육수를 충분히 우려주겠습니다. 육수가 한 반 정도 될 정도로 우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육수가 어느 정도 우려진 것 같습니다. 계피 향이 너무 진하시면 육수를 우리는 중간에 먼저 꺼내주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구운 야채 육수를 체에 걸러주겠습니다. 구운 야채 육수가 완성됐습니다. 4번 야채 우린물과 간장을 배합해서 다시 한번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우린물 500ml 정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백화수복, 정종, 미림, 기꼬만 간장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간장을 넣어주셔도 되시고 저렴한 우동다시 시제품이나 소바다시 시제품이 있으시면 그거를 활용해도 좋으십니다. 오늘은 저는 간장 말고 우동다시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식을 하실 때 안 쓰실 수 없는 혼다시 3숟갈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혼다시는 기호이시기 때문에 양을 보시고 맛을 보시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간장이 끓으면 불을 꺼주시고 가스오부시를 뿌려서 15분 정도 가스오부시를 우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스오부시가 15분 정도 잘 우러난 것 같습니다. 그럼 체에 한번 걸러서 사용하겠습니다.
짜잔! 소바 육수가 완성됐습니다. 소바 육수의 희석비는 1대 4에서 5 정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바 다시 원액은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해주시면 상당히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희석해놓은 소바 육수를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소바하면 살얼음이지요. 이 위에 토핑을 좀 해주겠습니다. 토핑은 기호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으신 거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맛살, 그 다음에 오이, 무즙, 포인트로 고추, 그리고 파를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와사비. 짜잔! 냉소바가 완성됐습니다. 일단은 냉소바 육수 맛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야채가 많이 들어갔을 때는 희석 비율은 1대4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와, 와, 속이 뻥 뚫리는 맛입니다. 야, 완전 시원하고 완전 맛있습니다. 와사비를 풀어서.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진짜, 진짜 속이 뻥 뚫립니다. 지금 계속 먹고 있습니다, 이거. 와, 진짜 고마워요. 아, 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속이 뻥 뚫리는 맛. 맛있다? 다음에 또 봐요.